기적적으로 연애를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제가 좋은 사람을 만난 것처럼 진심으로 진짜 솔직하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열심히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이 채널의 주인장이죠. 소영이의 남자친구입니다. 제가 어떤 컨텐츠를 만들까 고민을 하다가 썸네일에서도 보셨듯이 기적적으로 연애를 오래 하는 방법, 그리고 당신은 이상한 사람이 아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저는 옛날에 제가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연애를 길어도 삼 개월, 사 개월 정도밖에 하지 못해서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반복적으로 연애에 실패했다고 해서 스스로 이상한 사람이라고 단정짓지 않았으면 합니다. 오래 연애를 못 해본 입장으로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오래 연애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 자체가 이미 건강한 사람이라는 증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타이밍, 환경, 서로의 성숙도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실패가 곧 개인의 결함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선 제 이야기를 먼저 해보자고 하면, 저한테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 그리고 연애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인생의 전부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연애에 성공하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했었던 것 같고, 사랑이라는 감정 하나로 인생의 방향성이 결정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스스로 어, 자부하기 때문이죠. 인생을 이루는 여러 가지 가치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저는 사랑이 아닐까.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나요? 제 기억에 남는 사랑의 시작은 제가 남중남고를 나와서 대학생 시절 일 학년 때부터 시작되는데 첫사랑이라는 존재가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뒤로 하고, 저는 사랑에 실패만 하는 사람, 문제가 많았던 사람인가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계기가 있었는데, 원래 연애란 짧게 만나고 하는 것인가 잘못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있던 적도 있었으니까요. 첫사랑 이후에 삼 개월, 사 개월 그 정도만 연애를 했었는데 소영이를 만나서 장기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그런 과정들을 되돌아봤을 때 제가 어떻게 긴 연애 이후에 결혼을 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기적적으로 연애를 오래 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 이십 대 초반, 중반, 후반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 다르죠. 어떤 지식과 어떤 경험이 보여야 그 상황이 다르게 보이고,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것이 사랑과 연애의 영역에서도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가진 사랑에 대한 가치와 크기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하기 때문에 사랑은 타이밍이라는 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가진 마음의 여유는 물론 금전적인 여유, 마음의 여유 통틀어서 금전적인 궁핍과 여유를 스스로 인정하고 상대방에게 양해를 구해서 그 사랑이 잘 이어갈 수 있게끔 생각하는 것조차 그것은 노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핍을 스스로 인정하지 못하고 불편한 옷을 입는 그런 과정에서 어, 찝찝한 분위기가 터져가지고 끝나는 경우가 저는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사랑은 자신의 부족한 부분도 서스럼 없이 말할 수 있고 서로 케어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진짜 사랑이 아닌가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노력하는 사람이라면 부족하더라도 그 부분을 인정해주고 이해해주고 나눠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 사랑이 이어지지 않는다면 사랑을 놓아줄 그런 용기도 필요하죠. 두 번째, 스스로한테 솔직할 것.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스스로 내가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하지만 대부분은 그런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리 나와 나쁘게 헤어진 사람이라고 하든, 그 사람이 술 먹고 연락이 두절이 되었던, 거짓말을 했던 간에 나와 타이밍이 맞지 않았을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의 가치관 혹은 환경, 상황, 나이에 따라서 사랑에 대한 가치관이 변함에 따라서 깨달을 수 있는 부분도 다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랑에 대한 타이밍이 맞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변한다. 그래서 그 사람과의 타이밍이 맞지 않았고 그 사람이 가진 사랑에 대한 퍼즐과 내 사랑에 대한 퍼즐이 크기, 위치, 어떤 모양이 맞지 않아서 이루어지지 않은 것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타이밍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지만 중요한 부분이 내 스스로가 진심으로 진짜 솔직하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언젠가 좋은 사람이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스스로 사랑할 것. 일 번, 이 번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스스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스스로 사랑한다. 자존감에 대한 부분이죠. 여러분은 스스로 사랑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스스로 사랑하지 못하면, 스스로 건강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사랑하는 사람이 지쳐서 쓰러질 수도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랑이라는 감정은 제가 생각하기에 보급품 상자랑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안에 보급품은 자존감의 등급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스스로 사랑하지 못하면 그 상자 안에 보급품은 누군가한테 짐이 될 수 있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등급을 결정하는 자존감을 높일 필요가 있죠. 스스로 사랑하는가에 대해서 진솔하게 이야기를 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기 전에 자신을 아끼고 돌봐주는 것, 그게 진짜 중요하죠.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낙타는 작은 짐 하나로 쓰러지게 된다. 스스로한테 솔직하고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자신을 스스로 사랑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과거나 지금이나 스스로에게 이렇게 솔직하지 못한 순간들이 있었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부족함을 인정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정말 중요한 만큼 여러분도 스스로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 좀 생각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과 맞지 않은 순간으로 인해서 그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뿐 사람은 변하고 성숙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저도 스스로 성숙해지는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요. 반복적인 연애 실패했다고 해서 당신이 지금 가진 청춘과 젊음을 창고 안에 두지 않고 거리로 이렇게 들고 나가서 지금, 지금 조금 지쳤더라면, 기력이 조금이나마 회복이 된다면 청춘과 멋짐을 사람들한테 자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적적으로 연애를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제가 좋은 사람을 만난 것처럼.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이 당신은 멋진 사람이라는 것을 이야기해보고 싶네요. 좀 부끄럽네요. 사람마다 연애 모양이 다르듯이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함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구나라고 그냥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자친구와 함께 살아가면서 진심으로 여자친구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라는 취지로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됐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런 사랑을, 그런 행복을 여러분도 솔직하게 느껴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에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는데, 그런 제 순수한 마음이 여러분들한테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확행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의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 될 때까지 잘 기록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